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에서 가르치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다. 그는 상대가 이렇게 되물을 것을 예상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그리고 바울은 거기에 이렇게 답변했다. 이 사람아, 내가, 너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임을 받은 물건이 지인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더 구체적으로 말하며, 말해서 불가항력적 은혜는 하나님의 다음과 같은 주권적 역사를 가리킨다. 그분은 우리 마음의 반항을 이기시고 우리를 이끌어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다. 그리하여 구원을 얻게 하신다. 앞장에서 살펴보았듯이 전적 타락의 교리가 사실일진데 불가항력적 은혜가 실제하지 않은, 않는 한 구원이란 있을 수 없다. 우리는 죄 가운데 죽어 있으며 반항의 본성 때문에 하나님께 복종할 능력도 없다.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반항을 이기지 않으시는 한 우리는 결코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다. 우리의 본능은 늘 하나님의 은혜에 저항한다. 가만히 놔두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저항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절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자연스러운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 앞에 무릎 꿇는 행위가 우리에게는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 모른다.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셔야 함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유를 발휘하여 이끄심에 저항할 수도 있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 않는다. 구원의 은혜가 계속 역사하지 않은 한 우리는 늘 하나님께 저항하는 쪽으로 자유를 구사한다. 하나님께 복종할 능력이 없다는, 없다라는 말이 그런 뜻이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복종해요. 열심히 하려고 해요. 근데 뭐예요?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기준에 한참 미달이라는 거예요. 그 우리의 복종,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기꺼이 복종하려는 그 의지가 하나님 보실 때는 늘 더럽고 추하다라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어떤 사람이 겸손히 하나님께 복종한다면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겸손한 본성을 새로 주셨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계속 완고하고 교만해서 하나님께 복종할 수 없다면 이는 그에게 자원하는 심령, 심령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을 가장 설득력 있게 보여, 보려면 성경을 살펴봐야 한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이 이끄심은 바로 은혜의 주권적 역사다. 이것이 없이는 우리 중 누구도 하나님께 반항하는 상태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다. 혹시 이번에도 이렇게 반박할 사람이 있을지 모른다. 하나님은 일부 사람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이끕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을 인용할 것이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지만 이 반론에는 몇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다. 우선 모든 사람으로 번역된 단어는 그냥 모두다. 원문에는 사람이란 단어가 없다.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두를 내게 이끌겠노라. 이럴 때는 이 모두가 지칭할 만한 것이 무엇인지 요한의 비슷한 문맥, 문맥을 통해 보아야 한다. 비슷한 문맥 하나가 바로 앞장에 나오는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이다. 요한의 말에 따라 대제사장 가야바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진리를 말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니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마지막 소절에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그 범위를 밝혔다. 예수님은 하나의 민족 집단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즉 하나님의 모든 자녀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는 이방인을 가리키는 말이다. 장차 그들이 복음을 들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유효하게 자신에게 이끄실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린 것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서 말한 대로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여 이방하셨기 때문이다. 따라서 위의 두 본문이 결국 같은 의미라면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의 모두는 모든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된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하나님의 자녀를 모두 내게로 이끌겠노라. 그분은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그들을 이끄실 것이다. 또 이렇게 볼 수 있다. 내가 내 양을 모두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즉 모든 그분의 모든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신 것이다. 또 예수님은 같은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라고 말씀하셨다. 역시 그분의 모든 양이다. 또는 이렇게 볼 수 있다. 내가 진리에 속한 모두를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는 예수님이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또는 이렇게 볼 수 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한 모두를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에 예수님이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또 이렇게 볼 수 있다. 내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모두를 이끌겠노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요한복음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진리가 있다. 사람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결정적으로 이끄시는 분은 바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이다. 이를 위해 그리스도가 죽으셨다. 이를 위하여 그분이 땅에서 들리셨다. 모든 자녀, 모든 양, 진리에 속한 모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시는 모두를 자신에게 이끄시기 위해서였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덧붙여진 내용은 바로 그 일의 역사 속에서 오늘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알리고 그분을 믿으면 누구나 구원받는다는 기쁜 소식을 전한다. 이처럼 땅에서 들리신 그리스도가 전해질 때 하나님이 귀먹은 사람들의 귀를 여신다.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르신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의 이끄심은 실제로 사람을 예수님께로 오게 만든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를 내세워 그 사실을 부인한다. 그러나 그들의 부인을 반박하는 확실한 논거가 있다. 하자면 하나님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성령 하나님이 감동시키셔서 하나님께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아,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예수님을 영접해야겠다라고 그렇게 결심하고 자기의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것이 이제 오늘 가르치는 거란 말이에요. 스스로 내 자유의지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 자유의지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근데 알고 보면 뭐예요? 내 자유의지를 음, 의지, 의지를 움직이시는 분이 우리 안에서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이라는 걸 우리가 나중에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찌 보면은 이미 하나님을 영접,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봐야지 이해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구원받은 과정을 돌아보면 뭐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잖아요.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걸 고백하게 되잖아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사 절에서 육십오 절에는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나온다. 그러나 너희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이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보시다시피 지금 예수님은 전에 아버지께로 오지 아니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밝힌다. 그것은 바로 어찌하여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다. 이것을 다음과 같이 풀어쓸 수 있다. 예수님은 유다가 그 모든 가르침과 초청을 받고도 결국 그분을 믿지 않을 것을 처음부터 아셨다. 이를 아셨기에 그분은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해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는 말로 그것을 설명하셨다. 유다는 삶 속에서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접했다. 삼 년 동안 그에게 끊임없는 초대와 권유와 이끔이 있었다. 그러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과 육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지는 이것이다. 결국 결정적 요인은 아버지가 그를 오게 하여 주지 않으시고 이끌지 않으신 것이다. 결정적인 선물인 불가항력적 은혜가 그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우리는 자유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 은혜에 저항할 수 있어요. 근데 뭐예요? 우리가 끊임없이 저항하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마침내 이기신다라는 거예요. 저항을 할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저항을 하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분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우리의 저항을 마침내 이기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 우리를 설득하셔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 우리를 하나 둘씩 무릎 꿇게 하시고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깨트리심으로 마침내 우리가 주님 앞에 설득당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가 불가항력적 은혜를 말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 그냥 두면 우리 다 유다만큼이나 은혜에 저항한다. 누구를 막론하고 우리가 예수님께로 온 이유는 우리가 유다보다 똑똑하거나 지혜롭거나 덕이 많아서가 아니라 아버지가 우리의 저항을 이기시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이끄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모두 불가항력적 은혜로 구원받았다. 정말 놀라운 은혜다. 어두운 죄의 본성에 묶여 평생을 갇혀있던 내 영혼, 주가 비추신 소생의 광선, 나를 깨우고 감옥의 빛을 밝히셨네. 사슬은 풀렸고 내 마음은 해방되었네. 일어나 나아가 주를 따랐네. 바로 이것이 아버지가 불가항력적이고 무오하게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끄실 때 벌어지는 일이다.
그러니까 잘하면 하나님의 탓, 못하면 우리 탓이에요. 그게 하여튼 정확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신학이 뭘 말하느냐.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거절했던, 특히 유다 같은 경우, 우리는 그러잖아요. 결국에는 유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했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 것이다. 자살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틀린 건 아닌데 이 신학을 공부하고 말씀을 공부한 우리는 그렇게 유다를 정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도 은혜가 아니면 그 자리에 섰을, 서 있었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교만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고 너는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편가르기 위해서 이 말씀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나도 그럴 수밖에 없는 인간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 이걸 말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란 말이에요. 편가르기 위해서, 구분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죄인을 바라보고 불신자들을 바라볼 때 나도 원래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사람이구나. 그걸 알라는 거예요. 그러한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결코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너는 결국 너 네 죄 때문에 그러게 되는 거야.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정죄가 아니라 뭐라, 뭐예요? 나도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인데 당신도 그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라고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누가 구원받고 안 받았고 누구를 정죄하기 위한 신학이 아니라, 말씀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고 겸손케 하고 상대방을, 특히 불신자들을 더 긍휼한 마음을 갖고 나아갈 수밖, 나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신학이고 교리라는 말이에요. 이거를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